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윤석열과 윤석열 처 마누라 김건희와 윤석열 장모 사기꾼 최은순과 이십 년째 사단을 넘나들며 고소고발을 계속하고 있는 정대택입니다. 윤석열은 듣거라! 너는 지난 대선에서 네 장모 최은순이 단돈 십 원도 피해를 준 일이 없다고 했는데 네 장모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십칠 시경 사악한 범죄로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구속되었다. 여기에 대하여 답하라. 아니면 즉시 퇴진하라. 퇴진하라. 저는 이십 년 동안 윤석열 일가와 싸우면서 윤석열을 독직 뇌물죄 등으로 정직 일 개월 징계를 받게 하여 대구 고검으로 유배를 보낸 사실이 있고, 윤석열 장모 최은순과 그 내연남 김충식을 위증죄로 기소돼서 처벌받게 하였고, 또 그 외에 지금도 대법원과 검찰청에 윤석열 독직 뇌물죄, 윤석열이 민간인을 사찰해서 총장 장모 의혹 대응 문건을 만들어가지고 관선변론을 한 죄 등으로 현재 사건이 계류 중입니다. 어저께 최은순이, 윤석열 장모 최은순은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. 단군 이래 최대의 사기꾼이라고 한 장영자보다 더 사기꾼이고 더 사악한 악녀라고 저는 감히 말합니다. 맞습니까?
윤석열 처 김명신은 현재는 김건희가 맞습니다만 원래는 김명신이고 김명신의 예명은 줄리였으며 줄리라는 이름으로 강남구 테헤란로 라마다 르네상스 조, 주인 조남옥의 시중을 들다 양재택이란 검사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나 정대택에게 누명을 씌워서 징역 이 년을 살게 한 악질 검사이고 꽃뱀이라 말입니다. 맞습니까? 김명신은 이천팔 년 시월경 김건희라고 개명을 하고 나 정대택에게 뇌물공여죄 등으로 고소당해서 도망다니다 만난 놈이 윤석열이란 말입니다. 윤석열은 검찰총장 재직 시나 대선 후보 때 그 처와 장모의 범죄를 말하면은 결혼 전 일이라고 했지만 윤석열은 이천십이 년 삼월 십일일 결혼식 하기 전 삼 년 전부터 지금 사는 처 김건희와 동거 생활을 하면서 뒷배질을 하고 거기서 얻어진 범죄 수익금으로 호가호위하며 그 돈으로 <laughs> 대통령에 당선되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, 대통령 도둑 맞았죠? 윤석열 이놈 도둑놈이죠? 제가 그동안에 약 사 년 동안 옆에 계신 우리 백은종 대표와 서울의 소리에서 윤석열 처와 장모는 나쁜 년이다. 그렇지만 두 년이 나쁜 년인 줄 알면서 그것을 뒷배질한 윤석열이 이놈이 더 나쁜 놈이다. 맞습니까? 그래서 저는 그 후에 윤석열 처와 장모와 윤석열이가 나쁜 년놈인 줄 알면서 그것을 딸랑딸랑딸랑 대통령 후보로 추대해가지고 대통령을 도둑질한 국민의 놈들이 더 나쁜 놈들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제가 오늘 밤을 새워서라도 여러분에게 어저께 의정부 지방법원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이런 말씀이랑 다 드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 사회 진행자가 빨리 손짓 발짓 하면서 <laughs> 마이크를 내려놓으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의 여러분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백은종 대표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예, 백은종입니다. 정대택 회장님 말씀, 김건희는 꽃뱀이고 윤석열은 그 꽃뱀의 뒷배를 봐준 범죄자다 들으셨죠? 네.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저 대통령 권력을 가진 김건희가 저희를 그냥 두겠습니까? 아니요. 이 얘기를 듣는 중도에 계신 분이나 윤석열 지지자들은 왜 우리가 대통령 당선된 지 일 년이 넘었지만 단 하나 기소도 안 하고 압수수색도 안 당하고 체포도 안 되는 이유를 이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간단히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 양평 건의 고속도로 게이트가 최대 현안으로 떠올랐죠. 네. 그런데 제가 뭘 찾았습니까? 선산을 찾았죠. 네. 양평 사람들이 못 찾은 선산을 서울도지가 찾았습니다. 네. 아주 김건희 최은순 그 땅과 가까운 직선거리로 이백 미터밖에 되지 않았는데 왜 못 찾았을까요? 못 찾은 게 아니라 안 찾은 겁니다. 맞죠? 찾으면 윤석열 김건희가 불리하니까 안 찾은 거죠. 제가 누굽니까? 반인반수 조심 아닙니까? 반은 짐승이란 말이죠. 짐승이 산속에 있는 요지는 제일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제가 찾아서 예, 이번 양평 건의 고속도로 게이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예, 기쁩니다. 또 두 번째는 윤석열 장모 최은순이 정대택 씨보다도 그런 게 만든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저 평택에 사는 허윤규라는 사장이 있는데 이천십이 년 윤석열과 김건희가 결혼하는 해에 돈을 삼억을 사기쳐서 그 돈 중 일억 구천오백만 원을 가지고 김건희 결혼식에 비용으로 쓰고 축의금 들으면 준다 했는데 그 돈을 주지 않아서 이분이 돈 받으러 다니다 이천십사 년에 심장마비로 급사했습니다. 그뿐 아니라 그의 아들은 몸이 안 좋아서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가정이 어려워지니까 아파트에서 투신 자살했습니다. 이 내용 서울에서 올려놨는데 보셨습니까?
안 본 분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런데 생각해 주십시오. 어느 부모가 딸 결혼식 비용을 사기쳐서 시킨단 말입니까? 그런 사람 봤습니까? 못 봤죠? 이 정도로 악독한 악마 같은 최은순이 어저께 고라니 소리를 지르면서 끌려간 거 여러분들 보니까 속이 시원하죠? 네! 이제 시작입니다. 최은순 다음은 누굽니까? 예, 제가 올해 안에 김건희를 빵으로 보낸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백만이 모여서 윤석열 탄핵만 만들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